대한민국 공중전력이 완성 단계에 돌입했습니다. 가장 먼저 KF-21 보라매는 이제 90일도 남지 않은 2024년부터 양산에 돌입해 120대 실전 배치될 예정인데요. 아직 1조 원에 육박하는 인도네시아 분담금 문제 등은 남아있지만 당장 구조적으로 치명적인 결함이라도 발생하지 않는 한 양상은 순조로워 보입니다. 더군다나 폴란드, UAE 등이 KF-21 사업 참여에 관심을 보이는 만큼 인도네시아의 몽니도 큰 걸림돌이 되지는 않을 텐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최근 F-35A 20대 추가 도입이 확정되면서 대한민국의 킬 체인이 더욱 강력해질 전망인데요. F-35A는 KF-21이 스텔스 성능을 확보할 때까지 대한민국의 전략무기로 활약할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대한민국이 동북아 최강의 공중전력을 보유하는 것도 시간 문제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못내 아쉬운 점은 하나 남아 있습니다. 바로 해상 초계기입니다. 사실 중국과의 결전이 벌어진다면 육로를 통해 전쟁이 시작될 확률은 제로에 가깝습니다. 현재 중국의 해상전력 확대 추세를 보면 10중 8구 바다에서 기습적으로 공격을 가해올 텐데요. 이를 막기 위해선 적의 잠수함을 포착할 수 있는 해상 초계기가 필수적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대한민국이 보유한 해상 초계기가 필요에 비해 수량이 한참이나 모자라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강력한 미사일을 보유했다 하더라도 정작 눈 역할을 담당하는 해상 초계기가 부족하다면 말짱꽝이나 마찬가지인데요. 더군다나 대한민국은 이미 자체적으로 해상 초계기를 개발할 역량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아직까지 외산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로 인한 가동률 문제나 예산 부족으로 인한 도입 수량 부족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대로라면 대한민국의 해상안보는 자동문이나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국산 해상초계기 개발에 대한 숨겨진 이야기를 낱낱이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외산무기는 유지보수가 까다롭다는 게 상식입니다. 특히 군용기의 경우 워낙 민감한 장비들이 많다 보니 나사 하나 건들지 못하게 하는 경우도 허다한데요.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말이 수입이지 임대받은 것 아니냐라는 불만이 나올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기 이러한 상식을 완전히 박살내는 지원기가 있습니다. 이 지원기는 국내에서 오버홀에 가까운 정비가 가능한데요. 바로 P3CK 해상초계기입니다. 물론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단순히 성능이 부족해서 그러는 것 아니냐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굳이 엄격한 보안을 유지할 필요가 없을 만큼 기술 수준이 낮기 때문이 아니냐는 것이죠. 하지만 해상 초계기, 다른 말로 대잠 초계기는 광범위한 지역에서 잠수함을 탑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수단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상의 해양감시 레이더, 바다의 초계함이나 호위함, 구축함 등의 레이더가 미치지 않는 지역에서 해양 관측과 탐사, 수색 및 구조작업, 해상경비, 대기 및 해양 모니터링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는 지원기입니다. 즉, 어설픈 성능으로는 현역으로 살아남을 수가 없는 체계라는 건데요.
실제로 P-3CK는 지난 5월 북한이 기습적으로 발사했다가 추락한 천리마 1형의 잔해를 가장 먼저 발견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천리마 1형의 잔해는 전북 군산 서쪽 240km 부근의 망망대해에 떨어져 있었던 것은 물론 우리 해군 함정 10여 척이 총출동하여 수색 중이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천리마 1형 잔해 확보를 위해 수색 함정을 파견했었다는 걸 생각하면 P-3CK의 탐지 능력은 가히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중국 또한 천리마 1형의 잔해를 노리고 있었기 때문에 자칫하면 북한의 우주발사체 기술 수준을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자료를 강탈당할 수도 있었던 일촉즉발의 순간이었습니다. 이외에도 대한민국은 P-3CK를 북한의 SLBM인 북극성 사형 탐지에 동원하고 있는데요. P-3CK는 모체가 되는 P-3 오라이온을 기준으로 무려 16시간이나 비행이 가능한 데다 비행 범위가 8,900km에 육박해 장시간 탐지 임무에 최적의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게다가 10개의 윙 스테이션과 9톤이 넘는 내부 폭탄 스테이션 8개소를 구비하고 있어 마크 46 경어뢰부터 AGM-65 매버릭, AGM-84D 지하푼, AGM-84HK 슬래미알 등 각종 미사일까지 대량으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잠수함을 포착하는 즉시 박살내버릴 수 있는 압도적인 화력을 갖추고 있다는 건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87발에 달하는 소노부이와 함께 일명 매드라고 불리는 자기변화 탐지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매드는 지구의 자기장을 이용해 물체를 탐지하는 장치인데요. 남극과 북극 사이에 흐르는 자기장이 잠수함처럼 거대한 금속 물체를 만나면 흐트러지게 되는데 매드는 바로 이 변동을 감지하는 기술입니다. 탐지거리는 소나에 비해 비교적 짧지만 일단 탐지만 성공하면 100%에 가까운 정확도를 보이기 때문에 P-3CK의 잠수함 탐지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 장비입니다. 이처럼 P-3CK는 성능면에서 봤을 때 여전히 실전의 최선봉에선 최첨단 현역기체인데요. 그런데 이런 P-3CK를 대한민국에서 그것도 우리 기술로 자유롭게 창정비를 수행할 수 있게 된 이유가 아주 재미있습니다. 지금 우리 군에서는 총 16대의 P-3CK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사실은 이중 처음부터 P-3CK 사양으로 도입된 건 단 한 대도 없다는 점입니다. 먼저 1차로 도입한 8대는 기존의 우리 군에서 운용하던 S2 트래커의 대체 기종으로 선정된 P-3C였습니다. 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P-3C는 굉장히 우수한 탐지 능력과 대잠전 능력을 갖춘 초계기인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의 도입 과정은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해상 초계기는 민간 여객기를 개조하는 게 일반적인 데다 수요가 극단적인 수준으로 적기 때문에 딱 필요한 물량만 생산하기 마련인데요. P-3C도 1990년에 이미 생산이 종료되었고 대한민국은 이 생산 라인을 되살리느라 엄청난 예산을 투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로 1995년 진행된 P-3C 8대 도입 사업에만 무려 1조 2,400억 원이 넘는 천문학적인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이 정도 예산이면 당시 경쟁 기종이던 프랑스의 아틀란틱2를 16대 도입할 수 있는 금액이었는데요.
심지어 이렇게 울며 겨자 먹기로 들여온 P-3C도 내부 설비가 거의 깡통 수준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대한민국은 도입 다음 해에 추가 개량을 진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성능면에서 P-3C가 동급 기종 중 최고였다 해도 지나치게 비싼 도입 가격에 중복된 예산을 투자했다는 점은 지탄받아 마땅한데요. 그러나 이때의 경험은 대한민국이 P-3CK를 보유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여 우여곡절 끝에 P-3C 8대를 보유하게 되었지만 결국 대한민국이 느끼게 된 건 안전이 아닌 불안이었습니다. 고작 P-3C 8대로는 대한민국의 해상작전구역을 완벽히 탐지할 수 없다는 걸 깨달은 겁니다. 삼면의 바다를 효율적으로 커버하려면 정말 최소한 8대의 P-3C급 해상초계기가 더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그다지 많지 않았는데요. 문제는 P-3C의 생산 라인이 또다시 폐쇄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또다시 P-3C 도입을 위해 예산을 투입해 막대한 예산을 허비할 수는 없는 노릇. 대한민국은 오버홀에서 방법을 찾았습니다. 미 해군이 평균 25년 동안 불려먹은 데다 노후기체로 퇴역 처리하여 애리조나주 사막에 위치한 제309 항공우주 정비 및 재생전대에 14년이나 방치되어 있던 P-3B를 사들여서 P-3C급으로 수리하여 사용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당연히 평범한 사람이 보면 정신나간 소리라며 손가락질할 계획이었는데요. 그나마 P-3B의 가격이 대당 100억 원 수준으로 저렴하다는 게 유일한 장점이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이 말도 안 되는 망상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제대로 해냈습니다. 2005년 발주 계약을 시작 2011년까지 오버홀을 진행하면서 폐고철 수준이었던 P-3B를 P-3C 이상의 성능으로 환골탈태시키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우선 국내 기술진들은 P-3B를 완전히 분해해서 주요 구조재를 보강해 기체 유효 수명을 완벽히 제로베이스로 되돌렸는데요. 이 과정에서 주익과 수평안전판 등 주요 기체 구성품과 연료체계 구성품, 여압장치 같은 거의 모든 시스템을 새롭게 교체 정비했습니다. 이 덕에 P-3CK는 비록 폐기 상태였던 P-3B로 시작했지만 20년 이상이나 수명 연장의 꿈을 이룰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임무 수행에 있어서는 전자광학 카메라를 추가해 간단한 조작으로도 20km 밖의 물체도 포착할 수 있게 되었고 ELM-202 해상감시 레이더, 전자감시 센서 등을 통합하여 탐지 성능을 P-3C 이상으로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게다가 통신장비 업그레이드, 자기방어 시스템, 임무 컴퓨터 업그레이드 및 자료관리 시스템 탑재 등으로 임무 효율을 높였는데요. 특히 레이더 업그레이드에 맞추어 CPU를 3개에서 8개로 증가해 정보 처리 속도를 10배 이상 향상시켰습니다. 새롭게 탄생한 P-3CK의 성능이 얼마나 우수했는지 우리 군은 아예 기존에 운용하던 P-3C 8대도 P-3CK 성능으로 업그레이드 해버렸는데요. 오죽하면 P-3CK의 성능에 경악한 미국은 전력 노출을 이유로 P-3CK의 합동훈련 참가를 거부했을 정도입니다. 사실상 이쯤이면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해상 초계기를 개발할 수 있는 역량을 확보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한 가지 납득할 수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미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입증된 마당에 왜 국산 해상 초계기에 대한 소식은 요원하냐는 것입니다. P-3CK의 성능이 아무리 월등하고 수명 연장까지 성공했다 하더라도 2030년 이후에는 결국 퇴역 수순에 접어들 것입니다. 국산 해상 초계기를 도입한다면 당장 지금부터 시작해도 시간이 부족한데요. 그러나 대한민국은 국산 해상 초계기 개발 대신 P-8 포세이돈 수입을 결정지었습니다. 물론 P-8이 현존하는 가장 우수한 해상 초계기인 건 부정할 수 없습니다. 단지 이미 기반 기술을 보유한 만큼 국산 해상 초계기 개발에 도전하지 않는다는 게 아쉬울 따름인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의 분석은 조금 다릅니다. 정확히 말하면 P-8 도입으로 오히려 대한민국이 국산 해상 초계기 개발에 돌입했다는 것입니다. 힌트는 P-8 도입 수량에 있는데요. 우리 군이 결정한 P-8 도입 수량은 고작 6대에 불과합니다. 대한민국의 해상을 모두 커버하려면 20에서 32대의 해상 초계기가 필요하다는 걸 감안하면 터무니없이 적은 수량입니다. 즉, 대한민국은 수입이든 국내 개발이든 해상 초계기를 추가로 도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셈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 국내 개발론이 우세한 이유는 다름 아닌 KF-21 덕분인데요. 과거였다면 전문가들도 대한민국이 예산을 추가로 확보한 뒤 P-8 추가 도입에 나설 것이라 추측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우리에겐 KF-21 개발로부터 쌓아올린 전투기 개발 기술과 노하우가 있습니다. 전투기 무장제어 기술과 체계 통합은 해상 초계기의 상황인식과 통신, 타격 등 일련의 프로세스와 굉장히 유사한데요. 여기에 P-3CK로 쌓아온 기반 기술을 적용한다면 국산 해상 초계기 개발도 어려울 게 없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카이는 이미 지난 2013에서 2016년 임무장비 소프트웨어를 중심으로 자체적인 해상 초계기 선행 연구를 실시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지난 2021년에 공개한 MCX를 더한다면 아예 기체까지 국내에서 개발하는 것도 가능할 텐데요. 무장은 ADD가 개발 중인 KF-21형 공대지 미사일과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 등을 운용할 예정입니다. KF-21 이상의 국산화율을 자랑하는 해상 초계기가 탄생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되면 국내 안보뿐만 아니라 방산시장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당장 폴란드만 봐도 발트해를 두고 러시아와 대립하고 있는데요. 과연 대한민국의 도전이 또 한 번 기존의 상식을 깨부수고 신화를 써내려갈 수 있을지 앞날이 주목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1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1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